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 산천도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아멘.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못 쉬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 또 내일 또 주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라 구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스라 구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시작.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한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너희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습니다. 그런즉 너희 어, 여자들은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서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이제 가을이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구름이 아주 낮게 깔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제 가을이 왔구나. 그 다음에 이제 이 식물들이 이제 씨를 맺고 있습니다. 씨를 맺어서 이제 어, 추위가 오면 자기 어, 종족을 보존하려고 씨를 부지런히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족 본능 때문에 잡초가 너무나 많이 자라버립니다. 잡초를 조금 제거하지 미리 이제 한 여름철에 장마 오기 전에 제거하지 아니함 잡초가 그냥 커져서 나중에 우리가 갖고 오는 곡식보다 훨씬 더 빨리 자라고, 또 우리, 우리가 갖고 오는 곡식은 거름을 때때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물도 줘야 되지만 얘들은 물도 주지 않고 거름도 주지 않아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 그 모두 아마 그처럼 생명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잡초처럼 생명력이 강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인생이 잡초 인생이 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기 생명을 위해서 자기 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그냥 거름을 줘도 비가 오도 눈이 와도 뜨거워도 더워도 홍수져도 잘 종족을 본전하는 이렇게 잡초의 본능이 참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달아 주기도 합니다. 하여튼 그러나 잡초는 굉장히 농사하는 사람에게 정말 싫고 또, 어, 보기도 싫습니다. 그래서 잡초는 뽑아도 뽑아도 하여튼 별짓 다 해도 자랍니다. 특히 비가 한번 와버리면 금방 자란 걸 볼 수 있을 때 우리가 어떤 환란이 와도 핍박이 와도 잡초처럼 굳세게 일어나는 인생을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하여튼 귀찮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에스라가 기가 막혀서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털썩 주저앉아서 자기의 속옷을 찢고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아 있습니다. 여호와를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계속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십일 절 보시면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고 그 뒤에 이제 여러 선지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 사십 년이 지난 뒤에 들어갈 가나안 땅의 모습입니다. 그 당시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이 살았었는데 그들의 죄악이 하늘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그들 다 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서 그 땅을 청소하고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메시아 오실 거룩한 땅으로 만들려는 큰 사명 가지고 왔습니다. 엄청난 사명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엄청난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정탐꾼을 보냈을 때 열 명이 우리는 그 땅에 도저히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크고 성은 높고 그 다음에 견실해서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그렇게 악평했던 땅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는 죄악이 관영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다 쓸어버리고 메시아 오실 거룩한 땅으로, 거룩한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그 사명을 잊어버리니까 그들은 아, 들어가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의 종 모세로부터 선지자들, 모세가, 모세가 이제 신명기에서, 레위기에서, 민수기에서 그렇게 강조합니다. 그 땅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 땅의 사람들과 절대로 결혼하지 말아라. 그들의 풍습을 본받지 말아라. 그렇게 철저하게 경계하면서 레위기에 보니까 그렇게 그 땅이 아주 음란하고 타락하고 더럽고 우상숭배했습니다. 그런 것을 철저하게 모세가 레위기에서, 출애굽기에서, 레위기에서, 민수기에서, 신명기에서 강조했지만 그들은 가자마자 그 땅의 신 바알신 섬겼습니다. 아세라 섬겼습니다. 그들은 풍요와 다산의 신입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비를 내리는 풍요신 바알이 없이는 농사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바알신이 우리에게 농사에 풍요를 주고 자손들을 많이 번성케 한다. 타락하면 할수록, 타락할수록 그들이 좋아한다. 그래서 더 타락했던 것입니다. 십일 절 그렇게 말씀합니다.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 가나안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사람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다. 음란하고 우상 숭배한 것입니다. 그런즉 십이 절 그런즉 너희 여자들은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게 되리라. 그래서 그 땅 가가지고 절대로 그들과 결혼하지 마라. 그들의 딸들 데려와서 며느리 삼지 말고 너희 아들들 그들에게 줘서 아, 딸들 데려서 며느리 삼지 말고 그들의, 그들에게 너희 아들 주어서 어, 아들 주어서 아들을 주어서 며느리 삼지 말고 그들의 딸들, 그들의 딸들 데리고 와서 또 가지 말아라. 그러니까 아들과 딸 주지 말아라. 며느리, 며느리를 데려오지 말고 사위를 데려오지 말아라. 그랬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경계하고 명령한 것을 지금 에스라가 보니까 지금 에스라 시대에 또 그러고 있는 거예요. 에스라, 에스라 시대에 또 오자마자 이방 여인 가나안 일곱 족속, 하나님 그렇게 경계했던 가나안 일곱 족속, 모압 족속, 암몬 족속, 그것도 부족해서 애굽의 자녀들까지 데려와서 며느리 삼고 딸 삼고 며느리 삼고 사위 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기가 막힌 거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 그들 다 죽여라. 가나안 일곱 족 다 죽여라. 너무 잔인하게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거룩함을 유지하지 말고 섞이지 않기 위해서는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은 섞인 걸 싫어하거든요. 섞인 걸 싫어하십니다. 순수한 걸 좋아하십니다. 깨끗한 걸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너희가 가나안 땅을 완전히 일곱 족속을 멸해버리고 그들을 다 풍수 복받지 아니하면 너희가 복을 받는다. 그러나 너희가 그렇게 아니하냐 그렇게 아니하면 너희 멸망당해도 경고하고 경고했습니다. 우리 신명기 이십삼 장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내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자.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을. 쭉 이십삼 절 보니까 쭉 여러 사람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들과 섞이지 말라. 섞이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 이십삼 장 오 절 신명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다. 발람이 타락한, 발람이 이스라엘 접촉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철저하게 그 가나안 땅을 멸망시켜라. 가나안 땅의 우상과 우상 숭배와 그다음 음란한 것을 없애라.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너희가 왕성하게 되고, 그렇지 아니하고 너희가 다 우상 숭배하고 그 다음에 타락한 음란한 그들과 결혼하고 자기를 결혼시키면 너희가 멸망당할 것이다. 이렇게 경계하셨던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우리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었사오네. 그런 가운데 에스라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악한 행실과 죄를 지은 것은 마땅히 우리 민족이 다 멸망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 약속을 어겼으므로 우리 백성은 이렇게 큰 죄를 지었으므로 우리가 다 멸망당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의 죄악보다 형벌 가볍게 하신 은혜 베풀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민족을 남겨서 장차 메시아 오실 땅으로 그 삼기 위해서 우리가 죄, 우리가 지은 죄보다 더 가볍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배신했지만 하나님 거기서도 은혜를 남으셔서 남은 자를 남겨놓습니다. 그 중에 거룩한 자를 남겨놓으십니다. 그루터기를 남겨놓으셨습니다. 그것이 메시아 사상입니다. 자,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지 않겠습니까? 주의 언약을 어겼습니다. 주님과 언약을 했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지키면 내가 너희 복을 주리라. 그러나 내 말 지키지 아니하면 너에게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하신 약속 아닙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어겨버린 겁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깨버린 겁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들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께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결국 우리가 다 멸망당해도 멸망당해도 싸고 당연히 멸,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이렇게 큰 죄를 지었으니 우리가 마땅히 멸망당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남겨, 얼마 동안 남겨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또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께 얼굴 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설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그들 다 멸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거룩한 자를 남겨줘서 뿌리를 남기시고 그루터기를 남기셔서 나중에 그들이 번성해서 메시아 오실 땅 이스라엘 백성 되게 하시고 거기서 예수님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은 죄를 모두 합하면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없는 죄인들, 타락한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보지 아니하시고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예수의 피를 보시고 예수의 은혜를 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인 중에 죄인이요, 그 다음에 허물과 죄가 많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허물 기억지 아니하시고 예수 믿는 그를 보시고 예수의 피를 보시고 예수를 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살려주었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저 하늘보다 높고 저 바다보다 깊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쓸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 큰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름이 두둥실 떠 있습니다. 주님은 구름 타고 오신다고 그랬습니다. 음, 주님 오실 때마다 주님 오실 때마다 손양원 목사님은 자, 주님 오신다. 주님 오실 그날 기다리면서 어려움 이겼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오늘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살려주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으니 오늘도 우리 입에서 찬송하며 감사하는 자세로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우리의 허물과 죄가 아, 깊고 크지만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예수의 보혈로 씻으시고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었습니다. 날마다 주님께서 은혜 베푸님을 생각하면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으로 십자가 붙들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의롭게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걸음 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